자, 안녕하세요. 코나입니다. 지금 8월 5일 저녁 5시 퇴근하자마자 바로 여기 요즘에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 계곡인데 용소 계곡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번 주에 계곡 놀러 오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촬영하려고 하거든요. 계곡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원체 유튜브에 다른 채널 보면 워낙 그 홍보 영상들이 많아서 저는 지금 현재 여기 계곡 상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극성수기 여름휴가철인데 와, 되게 시퍼렇네 저기. 제가 작년 6월 말에 촬영했을 때가 되게 수위가 낮았는데도 4m 정도 나왔거든요. 저 가운데가. 지금은 4m 중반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현재 용소폭포 상황. 조금 일찍 오시면 여기다가 돗자리 피거나 아니면 그늘막 같은 것도 펴도 될 것 같아요. 요 앞에도 깊어요. 요 지금 밑인데도. 지금 제가 수영 금지라서 6시 이후에는 수영 금지라서 수중 촬영은 못하고요. 이렇게만. 지금 여기도 보면 한 길이 넘습니다. 그전에는 되게 얕았는데 지금 여기가 한 길이 넘어요. 저 건너편 가야 좀 얕은데 여기는 애들이 놀 만한 곳은 아닌 것 같은데요. 유속도 빠르고 자칫 떠내려갈 수도 있겠어요. 이게 물이 흐르는 게 보일 정도면은 유속이 좀 빠른 거예요. 물놀이 하기에는 조금 적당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8월 5일 극성수기 용소폭포 계곡 상황입니다.
유속이 엄청 빠르거든요. 흡사 강원도 내린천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속이 빨랐던 곳이 아닌데, 이런데 자칫 들어가다가 이 물살에 휩쓸리면은 큰일 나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여울은 피하시는 게 상책입니다. 여기가 명지산 국립공원, 군립공원 바로 앞 계곡입니다. 여기는 그나마 좀 괜찮네요. 여기는 무료로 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지금 어딜 가나 유속이 빠르네요. 지금 눈에 보일 정도로다가 유속이 지금 빠른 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저희 돌 보이시나요? 돌 앞에 물 흘러가는 거 보이시죠? 저런데 성인들은 몰라도 아이들은 되게 위험해요. 요 앞에 요런 데 괜찮네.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곳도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 지금 이렇게 당겨보면 유속이 굉장히 빨라 보입니다. 지금 휴가가 절정인데 지금 계곡 상황이 물은 굉장히 깨끗하지만 유속이 빠르다는 거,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이런 곳은 절대 수영 금지입니다. 저런데 잘못 들어가면 나오지도 못해요. 저기서 계속 돌아가지고 지금 물이 너무 많아요. 와, 휴가철이다 보니까 저렇게 미리 지금 저녁 7시쯤 되는데 벌써 이렇게 타프를 치시고 그늘막 밑에서 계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여기서 주무시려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도 제가 한 두 번 정도 촬영했던 곳인데 그냥 봐도 좀 어둡지만은 물속이 시커매요. 헐해요. 지금 요 앞에가 중간 지점이 그래도 2m 이상 3m까지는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요 앞에가 원래 이렇게 깊었던 곳이 아닌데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지금 이렇게 지금 현재 가평 계곡 상황입니다. 어차피 물이 많다고 해서 휴가객들이 안 오진 않아요. 근데 대신에 이제 조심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가평에 지금 물 많아요. 구명조끼 필수입니다. 자, 이렇게 퇴근하고 바로 달려와서 가평에서 유명한 계곡 한 세 군데 정도를 촬영했습니다. 극성수기인 만큼 많이 놀러들 오시는데 가평 계곡에 놀러 오실 때 물이 많으니까 안전에 꼭 유의하시고 구명조끼 대여해 주는 곳이 많아요. 그런 곳에 꼭 구명조끼 대여해서 안전한 곳에서 휴가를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가평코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